어서 오십시오. 장인정신입니다. 자, 이번 차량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차량이죠. 맨날 들어오는 건 아니고 한국으로 이제 딱 넘어오면은 주기적으로 몇 대씩 들어오는 차종입니다. 콜로라도. 제가 말씀드리죠. 콜로라도는 전처리 작업 상당히 어려운 차종에 속한다. 이렇게 매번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도 시간 상당히 많이 걸렸습니다. 지금 점심시간 좀 훌쩍 지났거든요. 이제 전처리 작업 다 끝났어요. 이렇게 정비에 지장이 없도록 완벽하게 마스킹 처리 완료했고, 생각보다 마스킹할 부위가 상당히 많은 차종입니다. 안쪽부터 해가지고, 그리고 그냥 이렇게 보셔도 뒷부분까지 구조가 복잡한 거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용접 부위, 접합 부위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녹전안재 방충 처리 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런 용접 부위들 부식이 가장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녹전안재 방충 처리 밑작업 충실하게 했고요. 프레임 바디 차량이기 때문에 시공 범위가 조금 더 많은 편이죠. Front lower arm subframe까지 밑작업 다 완료했고, 이렇게 언더코팅이 도포되면 안 되는 부위들은 꼼꼼하게 전부 다 마스킹 다 완료했거든요. 자, 이번 차량 휀다 방음 추가하셨기 때문에 부틸 매트 적용 완료했고, 그리고 휠 하우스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할 겁니다. 오늘따라 이상하게 배꼽 시계가 자꾸 어, 울리고 그러네요. 모노코크 방식에 비해서 프레임 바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부식이 취약하고 부식 발생할 확률이 높은 부위가 많기 때문에 밑작업 조금 더 충실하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녹전안재 방충 처리 거의 다른 차량이 한 두 배 정도 더 많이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소모품 전처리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절대 아끼지 않고 충분하게 도포를 해드립니다. 밑작업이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처리 작업 다 끝났으니까 세라믹 도포 후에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콜로라도도 뭐 주기적으로 들어오는 차량이니까 다른 영상 찾아보시면 상당히 많을 겁니다.
When it's too dark for you to see, you'll be close to me. I give you an opportunity, a sense of liberty, liberty. Say my name in the dark. Now you're in, haven't you heard? Meet my friends, we're all here. You don't need To feel like dancing, you better keep on dancing. We'll be here for one more song. You don't need to feel like singing, or you better keep on singing. We'll be your friends if you sing our song. You wanna be blinded by the light, a creature of the night. Mm-hmm.
콜로라도 작업 다 끝났습니다. 세라믹 알십육 삼 종 패키지, 그리고 펜다 방음까지 추가된 차량이거든요. 차주님 조금 일찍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이 정도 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시간보다 좀 일찍 오셔가지고 결과물 한번 방금 전에 한번 보셨고, 이제 보셨으니까 조립만 하면 됩니다. 콜로라도 시간 상당히 많이 소요되는 차량이고, 보시다시피 마스킹 커버링 할 부위도 많고 이렇게 좀 구조가 복잡합니다. 그냥 마구잡이로 편하게 쏘면 되는 게 아니고 마스킹할 부위도 많고, 그리고 안쪽 부분, 여기 밑에 부분 이렇게 나눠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 상당히 많이 걸리거든요. 원래 전처리야 뭐 어떤 차량이든 대부분 다 많이 소요가 되는데, 이번 차량 같은 경우, 콜로라도 같은 경우죠. 세라믹 도포하는데도 시간 상당히 많이 걸리는 그런 차종 중에 하나거든요. 뒷부분, 이 뒷부분도 보시면은 다른 차량에 비해서 상당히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대한 놓치는 것 없이 시공하기 위해서 꼼꼼하게 하다 보면은 이렇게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물론 사람이 하는 일이라서 백 퍼센트라는 장담은 저도 못합니다. 그냥 백 퍼센트에 가깝게 최선을 다할 뿐이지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백 퍼센트는. 그래서 언더코팅 같은 경우에는 정성이 상당히 중요하다. 이런 시공 과정들 당연히 중요하겠지만은, 그리고 이런 제품의 기능들 당연히 중요하겠지만, 정성이 얼마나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물, 이제 퀄리티 자체가 조금 틀려지죠. 프론트도 마찬가지로 lower arm subframe까지 작업 다 완료했고, 앞부분 보셔도 마찬가지, 중간 부분 보셔도 마찬가지, 그리고 이렇게 뒷부분 보셔도 다 마찬가지. 구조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공정이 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펜다 방음 추가하셨기 때문에 wheelhouse 커버까지 작업 다 완료됐고, 이거 초반에 보여드렸죠. 펜다는 wheelhouse 커버는 부틸 매트 적용 후에 세라믹 도포까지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이렇게 밑으로 보면은 그냥 조금 복잡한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할 건데, 조금만 올리면 올릴수록 그냥 평면이 아니고 상당히 복잡한 구조로 되어 있다는 걸 바로 알 수가 있죠. 최대한 신경 써서 작업을 해드렸고, 어, 지금 시간 한 다섯 시 반?
다섯 시? 다섯 시 반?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이제 바로 조립하겠습니다. 건조는 충분하게 시켰습니다.